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제 영상을 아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도 안 되는 실험을 한다라고 얘기해서 지금 뒤에 보이시는 트레이들, 갈색으로 쭉 보이는 것들은 전부 다 눈개승마예요. 자, 눈개승마를 묵히고 있는 건데 이제 다음 주에 얘네들을 깨울 거예요. 깨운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눈개승마는 다년생 산채기 때문에 휴면이라는 걸, 그러니까 겨울 동안에 동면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동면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일어나서 생육을 해야지 라고 하면서 깨우는 거예요. 어떻게 깨우냐 그러면, 겨울 내 휴면 상태에 있었던 애들을 갖다가 지금 여기 있는 비닐하우스 여기 안쪽에다가 다시 물을 주기 시작할 거고, 여기에 온도를 높일 거예요. 온도를 높이고 나면 이제 이 중에서 살아있는 놈과 죽은 놈이 결정이 될 건데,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떤 놈이 살아있고 어떤 놈이 죽은 건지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물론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예쁘게 다 살았으면 좋겠는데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짓이라서 이게 된다라고 얘기한다면 앞으로 좀 더 일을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트레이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살아있는 것과 죽은 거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보러 가시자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밑에 쪽에 갈색빛으로 전부 다 낙엽이 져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눈개승마예요. 그러면 이 눈개승마들 중에서 어떤 게 살았고 어떤 게 죽었는지를 우리 어떻게 볼 수 있냐 그러면, 그냥 똑같이 갈색이고 이거 그냥 죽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지금 여기를 쭉 훑어보고 난 다음에 기분이 조금 좋은 거는 생각보다 살아있는 아이들이 많고요. 땅에 박혀서 휴면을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성공률이 되게 높을 것 같다라는 좀 기대감이 있어서 이 영상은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 중간쯤에 있는 아이들은 트레이 전체가 땅에 박혀 있어서요, 제가 일일이 뜯어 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고, 지금 여기 끝에 쪽 보면 요렇게 흔들면 빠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죽은 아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놈이요. 잘 보세요. 자, 얘는 제가 지금 죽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얘는 말라 죽은 게 아마 맞을 거예요. 왜냐 그러면 엄지손가락 여기 끝에 쪽 보시면 갈색으로 이미 말라 비틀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산 거는 이 차이가 뭔지에 대해서 제가, 자, 요거하고 제가 차이의 뭔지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 왼쪽 거하고 오른쪽 거요. 잘 보시면 오른쪽 거는 똑같이 말랐다라고 이렇게 보이시지만 왼쪽 거는 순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촉이 올라와 있다고요. 촉이 어디에요? 자, 좀 더 클로즈업 해드릴게요. 자, 얘는 지금 촉이 살아있어요. 촉이 살아있다 보니까 얘는 지금부터 양분을 먹고 다시 생육을 시작할 건데, 제가 죽었다라고 말씀드리는 얘 보시면 초 끝이 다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말라 있죠. 네, 여기가 촉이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초 끝이 말라 있어요. 이제부터 물을 주기 다시 시작해서 얘네들이 어떻게 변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는데, 확실한 거는 지금 왼쪽이요. 요 끝에 촉 보이시죠? 뾰족하게 튀어나온 아이들. 요렇게 촉이 살아있으면 얘는 지금 휴면을 잘하고 깨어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그냥 바짝 말라버렸잖아요. 촉이 나와야 되는 자리도 말라버렸거든요. 지금 촉은 안 보이고 끝이 갈색으로 다 말라버렸잖아요. 얘도 살았으면 하는 작은 바람은 있는데 현재까지 봤었을 때는 왼쪽은 산 거고요, 오른쪽은 큰 이변이 없는 한 죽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얼만큼 이렇게 돼 있는지 제가 한번 둘러볼게요. 중간쯤에 와서 여기 쭉 보시면 그냥 낙엽같이 낙엽밖에 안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를 한번 싹 훑어볼까요? 요렇게 훑어요. 제가 막 이렇게 훑어내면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클로즈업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산 거 같다라고 얘기했던 거하고 똑같은 촉들이 보이시죠? 촉들이 많이 올라왔네요. 그쵸? 이렇게 촉이 많은 아이, 지금 여기 지금 촉 많잖아요. 그럼 옆으로 가볼까요? 옆에는 또 없을까? 자, 옆에도 요렇게 요 낙엽을 건져냈더니 어디 있냐? 여기 보이세요? 촉들. 이렇게 촉이 올라오면 얘네들은 큰 이변이 없는 한 다 살 거예요. 물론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면 엄청 힘들 거예요. 뭐가 힘들 거냐 그러면, 그냥 우리가 포트 트레이 작업을 하면요, 여기 있는 한 판 한 판을 그냥 번쩍번쩍 드러낼 수 있는데, 지금 얘네들은 땅에 전부 다 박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땅에 박혀 있다 보니까 한 판 한 판 꺼내기는 엄청 힘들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갖고 저희가 이거를 원래대로, 원래 묵히는 방법대로 다 일일이 쌓아서 다시 보온 덮개를 덮고 이런 행동은 안 해도 되는 편리성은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그냥 저희가 묵히는 것보다는 얘네들의 생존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 요렇게 많은 아이들 있잖아요. 순들이 지금 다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순이 올라오면 얘네들은 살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올해 처음 시도하는 거라서 이게 성공을 한다라고 얘기하면 내년에도 분명히 요거하고 똑같은 행동을 할 거고요. 물론 지금 여기 중간중간에 빈 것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빈 것들이 있다 보니까 보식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훨씬 더 잘 살고 있어서요. 일단 반쯤은 성공한 것 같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있네요.
눈개승마에 대해서요, 저희한테 이래저래 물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그런데요, 제가 알고 있는 한 열심히, 그리고 이렇게 변하는구나, 아니면 뭐 어떤 질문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요, 최대한 영상으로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요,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해 주셔도 좋아요. 좋은 영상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는데요, 좋은 영상보다는 여러분들 궁금증을 더 많이 해결해 주는 영상이 되도록 노력 많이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